안녕하세요, 희성입니다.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평소에 코가 되게 컴플렉스였어요. 그래서 여기 매부리 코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그래서 지난주에 상담을 받고 왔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6월 15일이고요. 1시 반에 예약이 되어 있어서 이제 이 촬영을 마치자마자 바로 나가서 내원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얼굴에 손을 대보는 건 처음이라 많이 좀 무서운 느낌도 있고 떨리는 경향도 있지만 또 이제 1일차, 2일차 이렇게 해서 다음 후기를 영상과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병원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수술하고 바로 집 왔을 때의 모습입니다. 손 때문에 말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손짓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원래 2일차에 솜을 뺐어야 했는데 피가 좀 많이 나가지고 결국에는 저는 5일차에 솜을 빼고 왔습니다. 그리고 1일차부터 보시면 알겠지만 붓기가 눈에서부터 점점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4일차 때는 그냥 살아있는 도너가 됩니다. 오늘 5일차인데 오늘 병원을 아침에 갔다 와서 솜을 뺐습니다. 피가 조금 많이 나서 솜을 계속 끼고 있었고, 다음 주 월요일, 즉 7일차 때 이제 코 실밥하고 부목을 이제 더 떼기로 했습니다. 붓기가 처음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눈에서 조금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부터 점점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생각보다 막 눈이 탱탱 붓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붓기가 있었고, 지금도 여기 볼에 보시면은 여기 막 붓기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걸 붙인 이유는 아직 실밥을 떼지 못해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이제 안구 보호를 위해서 지금은 이렇게 거즈를 갖다가 대놓은 상태고, 이제 솜은 뺐으니까 말은 이렇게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호박즙을 먹거나 뭐 그런 걸 먹진 않았고, 일어나 있을 때는 뭐 앉아 있었고요. 잘 때도 머리를 높게 하고 잤어요. 그냥 이렇게 눕는 게 아니라 누워서 여기가 머리 부분이라고 보시면은 머리를 이런 식으로 많이 띄워놓고 조금 목을 불편하게 해서라도 이렇게 붓기가 좀 내려갈 수 있게끔 머리를 많이 높게 해서 잤고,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7일차 때 부목 떼고 코 외부 실밥을 풀고 코가 지금 현재 어느 상태인지 7일차 때 다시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부목을 떼고 왔습니다. 근데 언뜻 보기에도 지금 제 코가 약간 들려있죠. 붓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렇게 들려 보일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코끝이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데 이거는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좋아진다고 합니다.
오늘로 2주차가 되었습니다. 안쪽 코 실밥을 모두 제거를 하고 왔습니다. 지금 코 상태는 매부리 자체는 다 사라졌습니다. 보형물은 사용하지 않았고요. 코 라인이 많이 잡혔는데 이게 많이 지금 들려있는 것만 제외를 하면은 큰 문제나 불편한 점은 없는 것 같고, 아직은 좀 코 쪽에 움직임이 발생할 때마다 아직 좀 이질감이 많이 느껴져요. 이런 부분이 모두 사라지려면 붓기도 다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 2주차인데요. 한 달째 되는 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고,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로 한 달 차가 됐습니다. 어떻게 좀 많이 자연스러워져 보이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도 붓기랑 부자연스러움이 많이 남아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사진으로 보니까 옛날보다는 훨씬, 옛날이라고 하면 또 해봤자 한 달 차이기는 한데 그 수술 후랑 수술 1주차, 2주차보다는 훨씬 자리가 많이 잡혔더라고요, 생각보다. 옆모습은 이렇습니다. 반대편. 오늘 한 달 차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제 오늘로 이제 한 달 반이 됐습니다. 이게 개인차가 조금 심한 것 같아요. 이 붓기랑 자리 잡는 게 개인차가 굉장히 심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었냐면 다른 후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다른 후기들을 봤을 땐 다른 분들은 3, 4주 차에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 이런 것도 많이 보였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지 못해서 굉장히 마음이 좀 신경이 쓰였었는데, 다행히 사람들마다 개인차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아직 다 붓기가 빠진 것은 아닙니다. 왜냐면 아직도 여기에 남아있는 이질감이 있기 때문에 붓기가 다 빠지지 않았고 자리를 완전히 잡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음 영상은 한 달 반쯤에 찍은 셀프 영상입니다. 지금이 8월 1일이니까 한 달 반 차입니다. 한 달 반 차고 그냥 영상을 찍었지만 또 이렇게 그냥 셀프로 손으로 잡고 한번 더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수술하고 2달이 지났습니다. 매부리코 수술 리뷰는 2달 차에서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고요. 기존에 제가 매부리코를 성형을 하러 갔지만 그 외에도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코가 복코나 휜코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교정을 하게 됐고, 코끝은 기증 늑연골을 사용하여서 코끝을 좀 세워줬고요. 그거 말고는 복코, 휜코 말씀드린 거랑 그다음에 비주를 약간 앞으로 뺐다 라는 그 정도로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했던 부분은 매부리코 하나였지만 또 가서 진찰을 받아보면 이것저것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을 해달라고 요청을 드린 게 아니라 이제 원장님께서 이거 이렇게 다 잡아주실 거라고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지, 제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는 아니었어요. 그렇게는 안 됐고, 지금 얼굴에서 가장 필요한 그런 코의 모형을 이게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붓기는 2달째인 지금도 조금씩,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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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3달에서 6달까지는 저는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물감, 이질감 이런 얘기도 많이 드렸었는데 이거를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은, 이렇게 코를 만졌을 때 코가 움직일 때마다 저항이 있어요. 약간 막 왼쪽으로 오면은 왼쪽으로 가지 않게끔 하는 그런 저항이 있었는데 그런 게 많이 사라졌습니다. 후기만 봤을 때는 저한테 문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조금씩 조금씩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마 크게 병원 이름, 그리고 병원 위치, 그리고 가격, 특히 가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원장 선생님한테 받았는지, 이 정도가 아마 가장 큰 관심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릴 수가 없게 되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영상 글과 댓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 주소를 남겨놓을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다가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을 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확인해서 궁금하신 거에 대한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병원 정보에 대한 거를 따로 노출을 시키면 안 된다고 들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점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제 매부리코 수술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을 좀 뜸하게 올렸는데 앞으로 좀 자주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재밌는 영상과 또 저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